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야야 허야디야 다른 달고 명랑한 듯 고향 생각 출근한다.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야야 허야디야 슬픔에가 두드리고 원포기만 넘어간다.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야야 허야디야 얼씨구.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허야야 허야디야 새벽살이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 일어가. 어기야디야 하기야디야. 아이고 허야야 허야디야 넘실대는 파도 위에 갈매기배 춤을 춘다. 어기야디야 하기야디야.
허야야 허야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나이며 배가 치면 아따야 내가 염려 말아해.
고맙습니다. 예. 어머니, 거기 검정 옷 입은 어머니 나오세요. 엄마 파마머리 잘하신 분 나오세요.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세상에 어쩌면 춤을 잘 추실까. 집안에 혹시 굿하는 분 계시지 않죠? 응. 다 무속인 없죠? 어쩌면 춤을 잘 추냐 이렇게. 우리 어머니께 오누리 상품권. 예. 여기 사실은 5만원짜리가 들어있는데 아까 저 그지가 몇 장 빼갔어. <laughs> 그러니까 엄마 그거 가서 장 보실 때 쓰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끝난 시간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아, 엄마 요거 가져가서 기록 좀 하고 가세요. 저기 가서 안경 끼시고 잘생긴 분한테 예, 기록. 엄마 아까 기록했어요? 가서 기록하세요. 응. 아까 엄마 받았죠? 이거 받으신 분들은 가서 사인을 해야 돼. 예. 기록 안 하시면 이거 제가 돈 물어내야 돼. 아, 얘기를 안 하셔갖고 또 몰랐네, 오늘은. 예. 어떻게 노래 들을만 하십니까? 예. 자리 빈자리가 너무 많다. 우리 어머니도 드릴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상품권이 한 200장 왔어요. 예. 자, 아무쪼록 한 분 한 분 모시면서 노래자랑을 비롯해서 오늘 자, 중간중간 게임이 이어지는데요. 보니까 아까 조금 전에 미녀 가수가 다녀가셨고, 아니, 조금 아까 여기 와셨던 분, 한복 입은 분도 미녀 가수님이에요? 예?